자, 이번에는 어 보조님 아이디를 탐방해 볼 텐데, 와우, 로랍의 캡, 캡크랍 가, 네, 캡크랍 좋죠. 어, 로샷 있고, 어, 불캡크샷 강화, 와, 꿀템 있고, 리골이 없네. 애슈도 있고, 이렇게 제가 이분이 지금 이디 주인이에요. 억지도 빌려드렸고요. 슈스가 무죄 이런 거는 뭐 캡봉 지금 아디 왜 이렇게 좋아? 와, 로, 로망 무죄, 별캡, 로드마니, 캐릭터는 뭐 럭셔리 두치 빼고 다 있고, 데몬 저트 체크해 안돼. 와, 슈알 풀템인데 풀템? 아, 폭, 폭방이 없네. 폭방이 폭방이 없네. 어, 진짜 풀템인데 이 정도는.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님 아직 풀팀인데요? 음, 선캡 치장성 저절. 아, 근데 템 진짜 좋다. 와, 자, 이제 이디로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